네, 오늘 성경을 통한 믿음, 성경을 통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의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요한복음 5장의 사건, 이 사건 때문에 예수님은 비난을 받았고, 안식일에 쉬라고 그랬는데 일하느냐? 라는 비난을 받았고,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는 세 가지 증거를 대셨죠. 첫째는 세례 요한의 증거, 두 번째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그 사역, 그리고 세 번째는 성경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세 가지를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죠. 근데 이제 바리새인들의 이런 태도들, 이 율법의 말씀을 철두철미하게 지키려는 이러한 태도들은 근본적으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이런 갈등이 생기는지 우리가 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지키려는 건 너무 좋은 태도 아닙니까? 근데 왜 예수님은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처럼 보였고 도대체 그들은 그런 예수님을 왜 믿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좀 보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아마 이 바리새인들은 이런 말씀들을 마음에 새겼던 것 같아요. 자, 여호수아 1장 8절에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러니까 앞뒤 안 재고 지키면 되겠죠. 주님의 말씀이니까. 예, 이런 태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요, 1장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다음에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때가 가까움이라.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지키는 것 그 자체는 절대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신명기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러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그러니까 말씀을 지켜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또 일상생활을 할 때마다 그런 마음의 죄스러움이랄까요? 좀 죄송함이랄까요? 그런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원하시는데 내가 이걸 다 못해서 참 죄송하다. 그런 마음들이 있죠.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어떻게든지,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는 의미가 도대체 뭔지를 좀 살펴봐야 해요. 아니 뭐 지키면 지키면 되지 뭘 또 의미를 살펴보냐. 살펴봐야 돼요. 자, 여러분 제가 한 2년 전에 한번 설교했던 것 같아요. 2년 전인지 1년 반인지 율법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설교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도 본문에 나오는 이 성경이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을 가리키거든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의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데 이 율법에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죄를 깨닫게 한다고 그랬죠. 아, 이게 죄구나. 이렇게 이러면 살면 안 되는구나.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할 수 없고 철저히 무능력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구나를 먼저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러분, 사실 성경의 역사를 보세요. 성경의 역사를 쭉 보시면 이 성경에 나타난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들입니까? 아니면 맨날 실패하고 넘어집니까? 맨날 실패해요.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것 같지만 결국 넘어지더라 이거예요. 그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죄를 깨닫게 하신다. 두 번째, 이 율법의 역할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도 돼요. 버려도 돼요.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버리지 않고 누구를 보내주신대요. 누구를 주신대요. 그분을 믿으면 된대요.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된대요. 그분을 계속 가리켜요. 구약 성경이. 조금 이따 살펴볼게요. 여러분, 그 다음에 뭐예요? 이 율법의 기능, 순종의 표본이에요. 순종의 표지예요. 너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가르쳐 주죠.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서 이 율법의 말씀을 따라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세 가지의 기능, 죄를 깨닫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순종의 표지를 제시하는 이 율법의 모든 기능 속에서 누가 역사하시느냐 하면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책을 보지만 이 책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사실은 우리의 마음이, 심령이 이 책을 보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예, 아멘입니까? 네, 이 부분에서 꼭 아멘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그래서 율법을 지킨다고 할 때 우리가 못한다는 것이 당연한 고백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30장 14절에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깝다. 우리 심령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 멀리 있는 나하고 관계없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없는, 하기도 싫은, 하기도 어려운 그런 이야기가 써 있는 그런 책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게 가까워서 내 입에다 하나님이 두셨고 내 마음에 있어서 그래서 행동할 수가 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다라는 표현이 제대로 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에 보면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여러분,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사랑하죠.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사랑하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나는 하나님 사랑한다. 이게 어떻게 드러났어요? 말씀을 읊조리는 것으로. 늘 말씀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드러났죠. 이게 성경의 바른 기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걸 한마디로 요한복음에서 뭐라고 하냐면 벌써 PPT를 띄워줬네요. 뭐라고 그래요? 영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영생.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안다는 게 뭐예요? 경험적으로. 아, 그 사람 알아. 이게 아니죠. 관계를 맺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데 그것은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성경 속에서, 성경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난다는 거죠. 이게 성경을 바르게 읽는다는 의미죠. 이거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그 주제로 다시 돌아가 보죠. 이들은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썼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들의 삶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우리가 지금 5장 39절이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그러니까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했어요. 그들이 생각하는 영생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생각하는 영생은 자기의 공로에 의한 보상이었죠. 성경을 이렇게 이렇게 지켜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 나 괜찮죠? 이 정도면 합격점 90점 이상이니까 천국 들어가겠죠? 이런 개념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을 연구하는데 그 성경이 곧 누구에 대해서 증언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나타내셔서 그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성경의 목적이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성경을 어떻게 봤냐 하면 인정받으려고. 자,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성경을 지켜요. 성경 말씀을 지켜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이거는 완전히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지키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분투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거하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예. 근데 이들은 어떤 식으로 지켰느냐? 여러분 그 다음 절을 보면 이런 말, 그건 조금 이따가 볼게요. 제가 조금 이따 먼저 이것부터 봐야겠네요. 여러분, 그러면 이 성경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 이게 제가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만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이선호 목사님이 반복이 중요하다고 한 말 또 생각이 나가지고, 예, 반복이 중요하다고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여쭤보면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는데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에 예수님이 나타나 있죠. 구약 성경. 예수님은 신약 성경에 구체적으로 사람의 아들로 오셨지만, 그러나 구약 성경에 예수님이 나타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하셨어요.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는 범죄, 그러니까 자기가 죄인임이 철저히 드러난 이후에 하나님이 그 뱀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었죠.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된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아버릴 것이다. 그리고 발 뒤꿈치를 뱀이 또 밟을 것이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가리키죠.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아브라함, 그의 아들 이삭, 100세에 낳은 아들, 하나님이 드리라고 그러니까 드렸죠. 근데 하나님이 이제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며, 여러분 그것도 믿음입니다. 행위의 어떤 결과로 나타나지만 믿음이 그렇게 일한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씨를 통해서 네 씨가 한 명의 네 자손이 대적의 성문을 취할 것이고 온 천하 만민이 네 씨로 인해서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씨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모세, 하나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물론 여러분 모세는 유월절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재앙이 넘어가는 것을 경험했어요. 반석에서 물이 나왔고요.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예? 이 모든 것 만나를 먹었습니다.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를 너무너무 봤어요. 모세는 성막을 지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성소를 보고요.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 속죄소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없는 그들이 휘장이 찢어지면서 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거기에 피를 뿌리고 하나님이 그와 만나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너와 같은 선지자를 내가 반드시 일으키리라. 예수를 믿은 사람 모세는. 다니엘, 그는 환상 속에서 인자 같은 이가 왕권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자 같은 이, 아니 저분이 분명히 하나님 같은데 어떻게 사람의 아들 같이 보이네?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에 인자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여러분, <clears throat> 다니엘의 세 친구 풀무불에 들어가죠. 예. 느부갓네살의 말을 어기죠. 우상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풀무불에 들어갈 때는 세 명이 들어가요. 들어가 보니까 느부갓네살을 보니까 넷이 다녀요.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신들의 아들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에 제사, 안식일, 절기 모든 것 속에서 만남이 나와요. 하나님과의 만남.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만남의 중심에는 언제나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당연히 그 사람들이 이 성경을 보면서 아, 나 하나님과 만나야 사는구나. 구약 성경이, 여러분, 구약 성경은 인간이 철저히 실패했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렇죠? 실패 안 한 사람이 있어요? 죄 안 지은 사람이 있습니까? 모세가 어떻게 넘어졌어요? 마지막에. 다윗이 어떻게 넘어집니까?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범하고. 이스라엘이 결국 다 패망해서 솔로몬 때 우상숭배해가지고 남북으로 나뉘고 북이스라엘 앗수르에 망하고 남유다 바벨론에 망하고 다 망하는 역사예요. 다 망해요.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처절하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하나님 나를 버리셔도 되는데 이 말씀을 보니까 그런 하나님이 그런 나를 긍휼히 여기시더라. 이게 성경 아니에요? 이게 성경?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성경을 봤다고요? 이 성경 속에서 나를 드러내려고. 여러분, 이런 말씀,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보면요. 신명기에 이 말씀 있잖아요. <clears throat> 6장 25절에 우리가 그 명령들이 이 모든 명령을 지킨다. 삼가 지키면 우리는 이게 부담스러워 이걸 보지만 그러나 그 앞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지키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의로움이지. 잘난 내가 잘했다는 걸 증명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 한번 찾아봅시다. 1장. 아까 우리가 여호수아 1장 8절을 맨 처음에 읽었습니다. 오늘 창출레민신, 그 다음에 여호수아죠. 사사기 바로 앞에 구약성경 여섯 번째 책입니다. 8절을 읽었어요. 구약성경 319쪽이네요. 제 성경으로는. 자, 여호수아 1장 8절 한번 보시죠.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이 믿음이 없이 성경을 보면 율법과 의무로만 느껴져요. 그런데 가난한 심령으로 성경을 보기 시작하면 하나님과의 만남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1장 8절을 우리가 읽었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자, 다 지켜 행하라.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렇죠? 그런데 9절을 보세요. 9절. 9절까지 봐야 돼요. 8절과 9절은 세트란 말이에요.
9절 맨 처음에 한 문장만 같이요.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 말씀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신다. 그 말씀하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영생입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 앞에 내가 너무너무 부족한지를 알아서 나아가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것을 경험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만나기 시작하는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순종이 일어나기 시작하더라. 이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입니다. 이게 영생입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여졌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 제가 지금 무슨 말씀드리냐면 행위만 뚝 띄어놓고 나 했다? 조심하시란 말씀입니다. 행동만 뚝 띄어놓고 나 안식일 지켰다? 하나님은 없어요. 이럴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자, 제가 이 초신자한테는 이게 별로 해당이 안 되는데, 저같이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은 이거 주의해야 돼. 항상 조심해야 돼. 하나님이 없이도 종교적 형식을 삶에 담아낼 수가 있어요. 무서운 거예요. 바리새인이 그렇게 한 거예요. 안식일을 지켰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지켰어요? 아니요. 자기 의를 세우려고 지켰어요. 그리고 안식일의 참 의미를 보여주신 예수님을 정죄하죠. 어쭈 안식일에 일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42절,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무서운 거죠. 그들은 무엇만 원했느냐? 이걸 지킴으로, 훌륭하세요 선생님, 대단하세요 선생님, 선생님도 대단하세요. 이런 서로의 영광만을 취했죠. 44절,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참 조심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사역을 할 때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전 교회에서 제가 부서를 하나 맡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참 많이 부담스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전임 목사님이 너무 잘하시던 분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보니까 너무 잘하던 목사님 그 다음에 가면 그 목사님은 참 힘들어요. 제가 그걸 좀 경험했었어요. 너무 잘하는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딱 갔는데 제 마음에 잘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몸을 불사르면서 했습니다. 막 사람들 만나고요, 교사들 막 심방하고 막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 막 열심히 해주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건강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몸이 축나기 시작하는데 담이 오더라고요. 이게 담이 한 번 오면 이게 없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담이 계속 오는 거예요. 아, 그것도 제가 무슨 디스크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근육이 계속 뭉쳐요. 그 다음에 딸꾹질이 안 멈춰요. 아, 저 그것도 참 살기 힘들더만요. 제가 30대 그랬어요. 30대. 여러분, 제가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몸을 헌신해서 그렇게 됐겠죠? 근데 제가 지금 제가 그 하는 일이 주님의 일이었어요. 주님의 일이었어요. 그리고 뭐 보는 사람들이 저를 불쌍히 여겼죠. 근데 제가 알겠더라고요. 제가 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냐 하면 부담스러워서. 내가 맡았는데 내 때에 좀 잘 돼야 되니까. 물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마음이 제 안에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열심히 일했나? 그리고 나서요, 참 이럴라고 목사 됐나? 뭐 이러다가 <laughs> 그러다가 하나님이 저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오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경험을 인생에 한 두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군대에서 한 번, 그때 또 한 번. 하나님이 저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오시더라고요. 너 많은 일 하지 마라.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와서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정말 가난한 마음으로 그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네 속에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말씀에서 하나님을 만나라. 그냥 하나님을 만나라는 명령을 제가 그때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들었죠. 그래서 말씀 가운데 왔는데 하나님이 하나하나 회복시켜 주시더라고요. 하나하나. 그래서 제가 지금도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평소에. 저는 약한지 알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사역을 혹시 내려놓더라도 하나님과 만나려고 합니다. 그게 영생이에요, 저에게는. 예. 그 하나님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바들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 속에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영생입니다. 너무 많이 느껴요. 여러분, 다윗이라는 사람은 왕이었죠. 왕이니까 폼 잡으면서 제사 드릴 수도 있고요. 폼 잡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는 항상 자신이 하나님과의 만남 없이 완전히 무능력한 자라는 걸 인정하면서 하나님 저 좀 도와주실래요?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요. 이 자세를 유지했어요. 시편 123편 2절과 4절을 보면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이 주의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러분, 이게 신앙인이 성경을 대하는 태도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남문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볼 때 주인을 만나는, 주인의 은혜를 바라보는 종의 자세로 말씀을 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경험하고, 여러분, 말씀이 기도가 되고 기도가 말씀이 되는 역사가 우리 성도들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이게 성경 보는 겁니다. 이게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말씀 준비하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생각났습니다. 이 사람이 이방인 여인인데요. 자기 딸이 귀신 들렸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예수님을 찾아가죠. 예수님, 제 딸 좀 고쳐주시면 안 될까요? 제 딸 안에 귀신 좀 내쫓아 주시면 안 될까요? 주님은 하실 수 있는데요. 주님이 바로 해주실 것 같은데 그 여자를 테스트하시죠? 시험하시죠? 야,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줌이 옳지 않다. 너 개다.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뭐 너 같은 사람이 도와달라고 그래? 테스트예요, 테스트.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테스트 받습니다. 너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 이런 자리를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고요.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너 사람들 앞에서는 힘있게 뭐 하고 다니는 것 같지만 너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그때 엎드려야 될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될 때예요. 그때 말씀 앞으로 나와야 할 때입니다. 이 여인이 뭐라고 그래요? 주여, 옳소이다마는, 네, 맞습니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 개들도, 그래요, 저 그런 아무것도 나를 주장할 수 없는 사람, 하나님 앞에 나는 도와주셔야죠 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지만, 그러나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은혜를 바랍니다. 저는 주님 만나야, 저는 예수님 통해 하나님 은혜 받아야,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의 이름을 부릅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가 은혜인가? 여러분, 뭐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지는 은혜입니까? 내가 아무것도 아닌지 아는 게 은혜입니다. 이거 기억하십시오. 실패하고 아프고 힘들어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지 하나님 앞에서 알게 되셨습니까? 감사하십시오. 감사한 건 그럴 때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엎드렸는데 하나님이 만나 주십니까? 살아계신 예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들립니까? 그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는데 내가 열심히 살아왔다, 뭐 난 이 정도 했다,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는 게 느껴집니까? 그게 은혜입니다. 지난주에 성도와 교제하다가 예수 믿고 뭐가 바뀌었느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술을 끊었대요, 술을. 여러분, 사람의 의지가 강하면 술을 끊는 경우가 가끔 있죠. 가끔 있습니다. 의지로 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동기가 다른 거예요. 내가 나를 의지해, 내가 나를 결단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붙여요, 이렇게 막 집에다가. 올해부터 술 끊음, 올해부터 담배 끊음. 그리고 친구들한테 말하죠. 야, 나 오늘 올해부터 술 끊었다, 담배 끊었다. 내가 술 먹는 거 보면 너한테 10만 원 줄게. 일부러 이런 말 하고 다니죠. 의지예요, 의지. 그런 사람 꽤 강한 그런 마음이죠. 근데 여러분, 성령 안에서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은 왜 일어나냐 하면 술보다 좋아하는 하나님이 생긴 거예요. 이게 근본적으로 달라요. 좋아져요. 나 같은 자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요. 갈 데가 거기밖에 없어요. 근데 그분이 그걸 원치 않아요. 끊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과도 달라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끊어지기 시작하는 것은 술뿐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술을 예로 드는데, 술을 예로 든다고 해서 지금 술이 완전히 끊어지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한 번에 끊어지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끊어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못 끊다가 하나님 뵈러 가는 사람도 있다고. 그건 좀 다른 문제예요. 그러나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 내 삶 전반에 걸쳐서 말과 행동과 삶의 태도와 모든 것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걸 경험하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렇죠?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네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구나, 너네 하나님 만나는 거 원치 않는구나, 너네 그냥 하나님 제껴놓고 너네가 잘 사는 모습 보여주기를 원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구나. 성경은 그런 책 아니야. 성경은 너희의 완전한 무능과 그러나 그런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책이야. 여러분, 성경 보실 때 어떻게 보십니까? 안 보십니까 혹시? 성경 보실 때 어떻게 보십니까? 절망한 그 자리에서 성경을 보십시오. 낙심한 그 자리에서 성경을 보세요. 기도하고 여종에 조응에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성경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믿는다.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여러분. 성경을 믿는다. 모세의 글을 믿는다. 예수를 믿는 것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로마서 8장 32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받으시는 과정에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 찬양합시다.